반갑습니다. 당신의 품격을 한 단계 높여드리는 어르신의 지혜입니다. 천팔백오십일 년 독일 프랑크푸르트의 최고급 호텔 식당에 매일 같은 시간에 나타나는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혼자였고 테이블에 앉으면 이 인분의 음식을 시켰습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저 사람은 친구도 없나 봐. 참 외로운 노인이야. 혼자 와서 이 인분을 시키다니 얼마나 쓸쓸할까. 그 노인의 이름은 아르투르 쇼펜하우어였습니다. 당대 최고의 철학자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동정 어린 시선을 보내던 한 신사가 용기를 내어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실례지만 혼자 계신 것 같은데 함께 식사하시겠습니까? 쇼펜하우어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나는 혼자가 아닙니다. 내 앞에 앉아 있어야 할 멍 인간의 몫까지 내가 즐기고 있는 중입니다. 나는 이 인분을 먹는 게 아니라 온전히 나만의 시간을 만끽하고 있는 중이라오. 그는 외톨이가 아니었습니다. 스스로 고독을 선택한 황제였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전화벨 소리는 줄어듭니다. 밥을 혼자 먹어야 할 때면 괜히 처량해 보일까봐 주위를 두리번거립니다. 외로움은 마치 죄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잠깐만요. 정말 혼자 있는 것이 문제일까요? 세상에는 두 부류의 노인이 있습니다. 사람을 찾아다니며 시간을 때우는 가난한 노인과 혼자서도 우아하게 시간을 쓰는 귀족 같은 노인입니다. 나이 들어서 가장 추한 것은 외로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외로움을 들키기 싫어서 아무나 붙잡는 것입니다. 진짜 품격은 남들이 없을 때 그 고요함 속에서 피어납니다. 혼자가 편하신가요? 축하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품위 있는 삶을 살 자격을 갖췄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외로움이 어떻게 우아함으로 바뀌는지 그 놀라운 비밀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고독의 힘을 알게 되면 이제 혼자 있는 시간이 기다려지게 될 것입니다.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한번 꾹 눌러주십시오. 매일 여러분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드릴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가장 먼저 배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남 욕하는 모임은 당장 뛰쳐나오십시오. 사람들과 어울리려다 보면 수준 낮은 만남에 끌려가게 됩니다. 남을 헐뜯고 뒷담화하는 모임에서는 절대 품격이 생기지 않습니다. 칠십 대 박순자 씨는 오랜만에 동창 모임에 나갔습니다. 반가운 마음에 나갔지만 두 시간 내내 며느리 흉, 남편 흉, 돈 자랑, 자식 자랑만 들어야 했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말이야.
정말 못된 게. 그런데 우리 아들은 대기업에 다녀서 집에 돌아오니 머리가 지끈거리고 기운이 쭉 빠졌습니다. 내가 이 이야기를 들으려고 귀한 시간을 썼나 하는 자괴감이 들었습니다. 그런데도 다음 달 모임에 또 나갈 예정입니다. 혼자 남겨질까봐 두렵기 때문입니다. 심리학 실험 결과에 따르면 부정적인 대화에 노출된 사람들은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급격히 올라갔습니다. 뇌는 타인의 비난을 들을 때 마치 내가 공격받는 것과 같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영양가 없는 만남은 정신적인 정크푸드를 먹는 것과 같습니다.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을 계속 먹으면 병이 나듯이 수준 낮은 대화를 계속 들으면 마음이 병듭니다. 수준 낮은 사람들과 어울리느니 차라리 고귀한 고독을 택하십시오. 억지로 무리에 끼려 하지 마십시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타겨성이란 대개 도덕적으로나 지적으로 수준이 낮은 사람들이나 갖는 특성이다. 조금 과격하게 들리지만 본질은 명확합니다. 수준 안 맞는 사람들과 섞이려고 나를 깎아내리지 마십시오. 혼자 있는 시간의 평온함은 그 어떤 시끄러운 파티보다 값집니다. 나쁜 관계를 끊어내는 용기가 품격의 시작입니다. 좋은 사람과 만나지 못한다면 혼자 있는 게 낫습니다. 저급한 만남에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그 시간에 좋은 책을 읽거나 조용히 산책하는 것이 천 배 더 가치 있습니다. 두 번째, 제발 만나달라고 조르지 마십시오. 외로움을 참지 못하고 누구라도 만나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을 찾아다니며 관계를 구걸하는 모습만큼 품격을 떨어뜨리는 일은 없습니다. 육십 대 중반의 김영수 씨는 은퇴한 지 삼 년이 되었습니다. 처음엔 자유로움이 좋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적막함이 견디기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이면 옛 동료들에게 전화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뭐해? 술 한잔 하자. 시간 되면 골프 한 게임 어때? 처음엔 반기던 친구들도 시간이 지나자 전화를 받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김영수 씨는 서운했습니다. 내가 밥도 사고 술도 사는데 왜 피하지? 하지만 정작 본인은 모릅니다. 친구들이 그를 피하는 건 돈 때문이 아니라 그에게서 뿜어져 나오는 외로움의 냄새가 부담스럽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에는 최소 관심의 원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관계에서 더 아쉬운 사람이 힘을 잃고 매력을 잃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상대를 필요로 하는 마음이 클수록 상대방은 본능적으로 뒷걸음질 칩니다. 매달리는 사람은 매력이 없습니다. 간절함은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고 결국 관계를 망가뜨립니다. 내가 심심하다고 남의 시간을 뺏는 건 무례한 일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뼈 때리는 말을 남겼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홀로 있지 않을 때는 본성을 숨긴다. 오직 혼자 있을 때만 온전히 그 자신일 수 있다. 남에게 매달리지 마십시오. 그 에너지를 자신에게 쓰십시오. 내가 나를 귀하게 여길 때 남들도 나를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그때 비로소 관계의 주도권이 나에게 옵니다. 진정한 품격은 혼자 있는 시간을 견디는 능력에서 나옵니다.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만이 진짜 매력적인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과거의 영광은 아무도 안 궁금해합니다. 현재의 자신이 초라하다고 느낄 때 사람들은 과거에 화려했던 기억을 꺼내어 자신을 포장하려 합니다. 하지만 이것만큼 품격을 떨어뜨리는 행동은 없습니다. 육십 대 최정자 씨는 시니어 모임에 가면 늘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왕년에 말이야. 우리 남편이 부장까지 했고 우리 집이 강남에 육십오 평짜리였어. 그때는 땅값이 얼마나 비쌌는지. 처음 한두 번은 사람들이 들어주지만 반복되면 고개를 돌립니다. 누구나 자신의 과거에는 자랑할 만한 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남의 옛날 이야기를 계속 듣고 있을 만큼 한가하지도 않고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보상 심리라고 부릅니다. 현재의 자존감이 낮아졌을 때 과거의 자신을 끌어와 방어막을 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역설적으로 지금의 나는 보잘것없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꼴이 됩니다. 과거 자랑을 하는 순간 듣는 사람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뭘 하고 계신데요? 진짜 부자는 돈 자랑을 하지 않고 진짜 고수는 과거 자랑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 표정과 태도가 온화하다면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사람들은 당신을 존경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남의 눈을 의식하는 순간 인간은 노예가 된다. 왕년의 명함은 찢어버리십시오. 과거를 내려놓고 오늘을 사는 당신의 모습이 그 어떤 화려한 과거보다 훨씬 더 기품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잃는 것들이 많습니다. 건강도, 지위도, 경제력도 예전 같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과거의 영광으로 덮으려 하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의 당신이 가장 진짜입니다. 과거가 아무리 화려해도 그것은 이미 지나간 일입니다. 오늘의 평범한 일상 속에서 품위를 지키는 것이 진정한 멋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야기에서 혹시 마음이 찔리는 부분이 있으셨나요?
괜찮습니다. 우리는 모두 외로우니까요. 그동안 관계에 매달리고 어울리려고 애쓰고 인정받으려고 노력해온 자신을 탓하지 마십시오. 하지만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외로움을 고독으로 바꾸는 순간 여러분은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 됩니다. 이제부터 진짜 귀티나는 어른들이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즐기는지 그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이것을 알게 되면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려운 시간이 아니라 가장 기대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침묵을 두려워하지 않는 여유. 고독을 즐기는 사람들의 첫 번째 특징은 침묵을 편안하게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말이 없어도 불안하지 않고 오히려 그 고요함을 즐깁니다. 칠십 대 김철수 씨는 오랜 친구와 찻집에서 만났습니다. 한 시간을 앉아 있었지만 대화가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두 사람 모두 편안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라면 삼 초만 침묵이 흘러도 불안해서 아무 말이나 번졌을 것입니다. 뭐 재미있는 얘기 없나? 하며 어색한 분위기를 깨려고 애썼을 것입니다. 하지만 김철수 씨는 달랐습니다. 상대방과 마주 앉아 차를 마실 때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갔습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친구는 오히려 묘한 안정감을 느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침묵을 편안하게 견디는 능력은 높은 자존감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면이 꽉 찬 사람은 외부의 자극으로 빈 공간을 채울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침묵은 비어있는 것이 아니라 생각으로 꽉 차 있는 상태입니다. 마음이 풍요로운 사람은 굳이 말로 그 풍요로움을 증명하려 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수가 적으면 재미없는 사람으로 여겨질까봐 걱정합니다. 하지만 정반대입니다. 불필요한 말을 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무게감이 생깁니다. 쇼펜하우어는 조언합니다. 지적인 사람일수록 혼자 있는 시간을 환영한다. 말수가 줄어들면 실수가 줄어들고 말이 없으면 무게감이 생깁니다. 가벼운 수다로 시간을 때우기보다 침묵의 맛을 즐겨보십시오. 고요히 미소 짓는 당신의 얼굴. 그것이 백마디 말보다 더 우아한 당신의 명함입니다. 침묵을 즐기는 사람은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습니다. 자신과의 대화를 할 줄 아니까요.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지나온 삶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런 시간들이 쌓여 지혜가 되고 그 지혜가 품격이 됩니다. 다섯 번째, 스스로를 대접하는 혼자 먹는 밥의 기술. 혼자 있을 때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지 보면 그 사람의 품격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해서 대충 지내는 사람과 혼자 있을 때 더 정성스럽게 자신을 챙기는 사람은 완전히 다릅니다. 육십 대 이순희 씨는 혼자 밥을 먹을 때도 절대 대충 먹지 않습니다. 예쁜 그릇을 꺼내 정갈하게 담아 먹습니다. 가끔은 꽃 한 송이를 곁에 두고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놓기도 합니다. 반면 어떤 분들은 혼자 있을 때 물에 밥 말아서 대충 김치랑 드십니다. 누가 보는 것도 아닌데 뭘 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순희 씨는 다릅니다. 아무도 보지 않아도 나 자신에게 최고의 식사를 대접합니다. 이것은 사치가 아니라 나에 대한 예의입니다. 행동심리학에서는 옷차림이나 식사 습관 같은 외부 행동을 바꾸면 마음가짐도 따라 변한다고 합니다. 이를 체화된 인지라고 합니다. 나를 귀한 손님처럼 대접하면 뇌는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인식합니다. 반대로 나 자신을 소홀히 대하면 뇌는 나는 대충 대해도 되는 사람이라고 학습합니다. 그러면 자존감이 떨어지고 남들도 나를 함부로 대하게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우리의 행복은 우리의 주머니가 아니라 우리의 인격 속에 들어있다. 대충 때우는 한 끼는 내 인생을 대충 대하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부터는 혼자 드시더라도 가장 아끼는 접시를 꺼내십시오. 나를 위해 정성껏 차린 밥상 앞에서는 절대 초라해지지 않습니다. 그 단단한 자존감이 밖에서도 당신을 빛나게 합니다. 혼자 먹는 밥이 외로운 밥이 아니라 나를 위한 특별한 시간이 되는 순간 당신의 하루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작은 의식들이 일상을 품격 있게 만듭니다. 촛불 하나 켜놓고 먹는 저녁, 좋아하는 찻잔에 마시는 차 한 잔. 이런 작은 정성이 혼자만의 시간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여섯 번째, 남의 시선에서 벗어난 진짜 취미. 진정한 품격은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활동이 아니라 순수하게 자신이 좋아서 하는 일에서 나옵니다. 진짜 취미를 가진 사람은 심심할 틈이 없습니다. 육십 대 중반의 정민우 씨는 일 년 전부터 서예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붓을 잡는 것도 어색했지만 지금은 밤을 새워가며 글씨를 씁니다. 누가 칭찬해주지 않아도 혼자서 푹 빠져 있습니다. 정민우 씨의 눈빛은 어린아이처럼 반짝입니다. 새로운 글꼴을 배울 때의 설렘, 한 글자를 완성했을 때의 성취감, 이런 감정들이 그를 젊게 만듭니다. 반면 어떤 분들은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골프나 등산만 합니다. 진짜 좋아서가 아니라 체면 때문에 억지로 하는 활동들입니다. 이런 취미는 오래가지 못하고 진정한 즐거움을 주지도 못합니다. 심리학자 칙센트미하이는 몰입의 상태가 행복의 절정이라고 했습니다. 무언가에 깊이 빠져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상태.
이때 뇌는 늙지 않고 생생하게 깨어납니다. 외로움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몰입할 수 있는 것이 있는 사람은 결코 지루하지 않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됩니다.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화분을 가꾸는 일도, 책을 읽는 일도, 요리를 하는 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일에 푹 빠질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뛰어난 정신력을 가진 사람은 지루할 틈이 없다. 무료함을 달래려 티비 리모컨만 돌리고 계신가요? 이제라도 가슴 뛰는 일을 찾으십시오. 내면이 풍요로운 사람은 혼자 놀기에 달인입니다. 무언가에 열중하는 당신의 뒷모습은 그 누구보다 아름답습니다. 진짜 취미를 가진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호기심을 잃지 않습니다. 배울 것이 있고 도전할 것이 있고 즐길 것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노년은 황혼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일곱 번째, 자식에게서 독립하는 용기. 나이가 들면서 가장 어려운 일 중 하나는 자식들로부터 정서적으로 독립하는 것입니다. 자식에게 의존하지 않고 자기 삶을 사는 부모에게서만 진정한 품격이 나옵니다. 칠십 대 중반의 김순자 씨는 자식 전화만 기다리며 하루 종일 전화기 앞에서 기다립니다. 연락이 없으면 서운하고 늦으면 화가 납니다. 자식들이 바쁘다는 것을 머리로는 알지만 마음으로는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내가 언제까지 살지도 모르는데 전화 한 통 못하나? 하지만 같은 또래인 육십 대 후반의 박현숙 씨는 다릅니다. 자식들을 놓아줍니다. 너는 너의 인생을 살아라. 나는 내 인생을 즐기겠다. 박현숙 씨는 자식에게 의존하지 않습니다. 자식 생각보다는 오늘 읽을 책, 오늘 만날 친구, 오늘 할 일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자식들이 연락하면 반갑지만 연락이 없어도 실망하지 않습니다. 신기하게도 박현숙 씨의 자식들이 더 자주 연락합니다. 자식들은 엄마가 자신의 삶을 즐기는 모습을 보면서 오히려 더 존경하고 궁금해합니다. 가족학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에 자녀와 적당한 심리적 거리를 유지하는 부모가 오히려 자녀와의 관계 만족도가 더 높다고 합니다. 집착은 관계를 망치고 독립은 관계를 건강하게 만듭니다. 자식에게 매달리는 부모를 보면 자식들은 부담을 느낍니다. 반면 자기 인생을 사는 부모를 보면 자식들은 안심하고 존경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나무도 튼튼하게 자라려면 서로 적당한 거리를 두어야 한다. 자식은 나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그들을 내보내고 남은 빈 둥지를 나의 즐거움으로 채우십시오. 그것이 자식을 사랑하는 최고의 방식입니다. 자식 생각은 조금 덜 하셔도 됩니다. 이제는 오직 당신 자신만을 위해 사십시오. 그래도 충분합니다. 자식들이 성공하기를 바라는 마음보다 내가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더 좋은 부모가 되는 길입니다. 행복한 부모를 둔 자식이 더 행복하게 삽니다. 여덟 번째, 고통을 관조하는 현자의 태도. 나이가 들면 피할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몸의 아픔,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죽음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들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품격이 드러납니다. 육십 대 중반의 최철수 씨는 작년에 아내를 먼저 떠나보냈습니다. 사십 년을 함께 산 동반자를 잃은 슬픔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한동안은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최철수 씨는 슬픔에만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아프던 시간, 함께했던 행복한 시간, 그리고 홀로 남은 지금의 시간까지 모두 삶의 과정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아프면 아픈 대로, 슬프면 슬픈 대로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구나. 최철수 씨의 눈빛에는 범접할 수 없는 깊이가 있습니다. 고통을 겪고 나서 얻은 지혜의 무게가 느껴집니다. 반면 어떤 분들은 작은 일에도 내 팔자야 라며 신세 한탄만 합니다. 몸이 아프면 원망하고, 돈이 부족하면 불평하고, 자식이 안 보이면 서운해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아통합이라고 부릅니다. 지나온 삶을 후회 없이 받아들이고 다가올 죽음까지도 평온하게 인정하는 상태입니다. 이것이 노년기에 도달해야 할 최고의 심리적 성숙입니다. 징징거리는 노인은 추하지만 인생을 통달한 노인은 경이롭습니다. 고통마저 삶의 일부로 끌어안는 모습에서 진정한 품격이 나옵니다. 쇼펜하우어는 비관주의자였지만 역설적으로 주어진 삶을 긍정하라고 했습니다. 행복은 쾌활함에 있다. 쾌활함은 그 자체로 즉각적인 보상이다. 웃으십시오. 늙어가는 당신의 주름조차 훈장처럼 멋지게 보일 것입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많은 것을 겪어본다는 뜻입니다. 기쁨도 슬픔도, 성공도 실패도, 만남도 이별도 모두 경험해본 사람의 눈빛은 다릅니다. 그 깊이를 아는 사람만이 진정한 어른이 됩니다. 고통을 피하려 하지 말고 받아들이십시오. 그 고통이 당신을 더 깊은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 쇼펜하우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타인과 같아지기 위해 우리 인생의 사분의 삼을 빼앗기고 있다. 그동안 남편 노릇, 아내 노릇, 부모 노릇하느라 얼마나 고생 많으셨습니까? 이제 남은 시간은 남의 눈치 보지 말고 오직 나를 위해 쓰십시오. 혼자 있는 시간은 외로운 시간이 아닙니다. 나를 가장 귀하게 대접하는 시간이고 내 영혼이 맑아지는 시간이며 여러분이 가장 품이 있어지는 시간입니다.
사람을 찾아다니며 관계를 구걸하지 마십시오. 수준 낮은 모임에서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과거의 영광으로 현재를 포장하려 하지 마십시오. 대신 침묵을 즐기십시오. 혼자 먹는 밥을 정성스럽게 차려두십시오. 진짜 좋아하는 일에 푹 빠져보십시오. 자식에게서 독립하십시오. 고통까지도 담담히 받아들이십시오. 그럴 때 비로소 당신은 나이 든 것이 아니라 익은 것입니다. 외롭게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품위 있게 완성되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저녁은 조용히 차 한 잔을 마시며 이 고요한 자유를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혼자라서 외로운 것이 아니라 혼자여서 온전한 것임을 느껴보십시오. 쇼펜하우어가 그 고급 호텔에서 혼자 이 인분의 식사를 즐기며 느꼈던 그 우아한 고독을 이제 여러분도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들으시면서 마음 깊이 와닿았던 순간이 있으셨다면 나는 이미 완성된 사람이다 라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작은 다짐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더욱 품격 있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어르신의 지혜에서 마음의 위로가 되는 편안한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